그래서 2분 올라갔는데 졸라 힘들어.
이슬 아까 좀
지금이라도 하산할까?
안 돼, 안 돼. 가야 돼. 야, 엄청 천천히 가, 차라리.
우와, 봤어?
응.
우와, 오징어 엄청 많아. 절경이다, 절경. 다리촌 식당에 왔어요. 산채 비빔밥 2인분에 씨껍데기 막걸리에. 여기는 깃대봉 입구. 진짜 입구. 벌써 힘든 거 실화야. 나 1분 걸은 거 같은데 지금. 지금 뭐해? 헐, 꽃이 너무 예뻐요. 울릉 극화. 제 동생이 좋아하는 적재. 여기 원래 길 있었는데? 가을의 울릉도. 여름과 또 다른 느낌. 이 뒤편에 꽃밭이 있어. 어떤 게 깃대봉일까? 제발 알려줘. <laughs> 어떤 게 깃대봉일까요? 제발 저 제일 낮은 거였으면 좋겠다. 저 봉 꼭대기까지 어쨌든 올라가야 된다는 소리야 지금? 메밀꽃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헐, 길이 없어졌어. 뭔가 새로운 걸 심고 있나 봐. 또 등산로 안내. 여기서 1km 가래요. 여기는 탐방로 입구고 우린 깃대봉에 갈 겁니다. 오, 출렁다리 출렁출렁. 어떤가요? 무서운가요? 오, 꽤 무서운데요? 엄청 출렁거리는데요? 야, 하지 마세요.
하는 거 아니야.
아니야. 존나. 오, 방금 엄청나게 무서웠어요. 오, 밭을 지나자마자 엄청난 등산로에 시작됐습니다. 앞으로 1시간이에요. 1시간 갈 수 있을까? 지금 시간이 1시 10분입니다. 바람이 차고 시원해. 너무 좋아. 그리고 또 이렇게 완만한 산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존댓말도 했다, 반말도 했다. 내 맘대로 하는 내... 아까 그 초입 계단만 힘들었던 것 같아. 돌길. 아, 벌써 높이까지 왔다. 잠깐 쉬자 여기. 힘들어. 다 온 것 같아. 얼마 안 남았어. 엄청 높이 있어.
땅코스가 또 있어. <laughs> 땅코스가 또 있다고. 옆에 내려오면 바다. 바다 죽겠다 진짜. 더워. 다 왔어. 다 왔어. 저기서 여기까지 왔어. 저기서 대박. 와. 깃대봉이다. 야! 내가 정상에 오다니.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구름일까요? 저 멀리 장군바위랑 성녀 막내바위. 아마 저게 성인봉? 지금 시간은 2시 보이네. 이 바위에서 저렇게 보이게 인생샷. 오, 생각보다 위험하군. 오늘 근데 구름이 너무 예쁘지 않니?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대왕돌 벌이 많아서 힘들다고 한다. 엄청 무서워. 지금 3시 23분. 다 왔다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 이제. 진짜 힘들다. 닥터마침 던져버리고 싶을 것 같아. 던져버리고 싶다고. 힘들어. 다 왔다 진짜. 남도 다 왔어요. 오징어 나물전. 호박 못 찍었어. 호박. 호박이 막 널려있어. 주렁주렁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개도.
등이 무늬가 다 다르죠?
네.
무늬가. 요거는 닭벼슬처럼 생겨서 닭새우라 그러고, 요거는 이제 꽃새우.
네.
그다음에 이게 도화새우.
오.
트럼프 대통령 만찬 때 나왔던 요거 요 새우예요. 가장 크게.
오.
자, 보시면 해체 작업 해드릴게요.
네.
보면.
냠. 앙. 서비스로 나온 매운탕. 그리고 시킨 물회와 부족하면 더 떠드세요 했던 육수. 오, 대박. 이게 서비스 매운탕이라니.
오, 저거 좋다.
뭐?
저 앞에서 저기 약짜리 가지고
삼선도.
여기가 너무 멋있어.
그치?
조개구리야?
아, 그렇대.
어허. 아.
오. 울릉도 기사님들 너무 친절해요.
이 구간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.
와, 밑에 바다 봐.
장난 아니야.
와. 우와, 문을 열고. 삼선암. 와. 진짜 멋있다.